첫 번째 경기 본머스 대 맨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머스는 휴식기 이후 흐름이 좋으며 아스날의 시즌 첫 패배를 안겼을 뿐 아니라 리그 사 위를 달리던 빌라 원정에서도 에바니 우송의 골로 승점을 따냈고 솔랑케가 토트넘으로 이적하며 순위 하락이 예상됐는데 전력 누수를 메우며 시즌을 잘 보내고 있는데 부상에서 돌아온 위나를 비롯해 클루이베르트와 타버니어, 에바니 우송 등 해결할 선수가 즐비하고 세네시가 이끄는 수비도 탄탄하다. 맨시티는 홀란드의 결승골로 사셈을 잡고 리그 선두 자리를 되찾았으며 뉴캐슬전 무승부로 인해 일 위 자리를 리버풀에 내줬었는데 다시 선두로 치고 올라왔고 이미 시즌 십 골을 넘긴 엘링 홀란드의 마무리가 대단하고 사비오와 포든 등 이선 지원도 활발하고 로드리와 데브라이너 등의 공백이 있는 중앙 미드필더진은 코바치치가 수비라인 보호를 잘하고 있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맨시티가 주중 리그컵 토트넘 원정 일정이 있긴 했지만 스톤스와 루이스, 메가티 등 충분한 로테이션 자원이 있기에 그리 부담스러운 원정은 아니다. 집요한 수비를 펼칠 홈팀 상대로 홀란드가 몸의 모든 부분을 활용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실바의 지원이 있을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입스위치 타운 대 레스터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입스위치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브렌트포드 상대로 선제골을 넣으며 기세를 올렸지만 역전패했으며 리암 델랍을 대신해 선발 공격수로 나선 허스트의 골이 나오는 등 삼 골을 몰아쳤지만 불안한 수비가 다시 발목을 잡았고 게다가 그 경기에서 수비진의 핵심 센터백인 클라크가 퇴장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도 생겼다. 로테이션 자원인 울펜든이 대신 경기에 나서야 한다. 레스터는 노팅엄에 패하며 최근 연승이 끝났으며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제이미 바디의 골이 나왔고 경기를 주도했지만 홈에서 워낙 공격적으로 나섰기에 상대의 역습에 공간을 주고 말았지만 그래도 고전했던 시즌 초반을 지나 최근 꾸준히 골이 나오고 있고 경기력도 나쁘지 않다. 접전을 본다. 주중에 맨유 상대로 리그컵 일정을 소화한 레스터와 달리 홈팀은 입스위치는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기에 체력적으로 상대를 몰아칠 수 있다. 그러나 오세이와 클라크가 모두 빠지는 수비 부담이 있고 바디의 역습을 견제하기 위한 수비적 대처가 필요해 두 팀이 밀고 밀리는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리버풀 대 브라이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리버풀은 지난주 경기에서 아스날 상대로 경기를 잘 풀었지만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치며 맨시티에 일 위를 내줬으며 이제 막 십 경기를 소화한 상황이고 승점 일 점 차기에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선두를 내준 건 기분 나쁜 일이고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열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살라를 중심으로 누네스와 디아즈, 각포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을 모두 내보낼 것이다. 브라이튼은 울버햄튼 상대로 고전하며 승리하지 못했으며 토트넘과 뉴캐슬 등 순위 경쟁팀들을 모두 잡으며 순위를 끌어올렸기에 강등권팀 상대 일 점은 아쉬운 결과기 때문에 순위 유지를 위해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최대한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에 임할 것이고 발레바와 아야리 등 이번 시즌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선수들이 확실하게 수비와 간격을 좁힐 것이다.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브라이튼은 얀폴 헤케와 이고르 등이 웹스터가 빠진 수비 라인을 잘 지켜내고 있으며 발레바의 안정감 있는 중원 존재감도 기대할 만하다. 그러나 홈에서 나설 리버풀은 텐백으로 나서는 팀 상대에 강하며 디아즈와 살라가 해결하지 못하면 메갈리스터와 소보슬라이가 공격에 가담할 것이고 아놀드의 측면 돌파도 있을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노팅엄 대 웨스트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노팅엄은 레스터 원정을 승리하고 칠 위로 올라섰으며 일 위가 승점 이십삼 점인 프리미어리그인데 충분히 삼 위권 진입을 노릴만하고 지난 시즌까지는 약팀의 스트라이커 정도로 평가된 크리스 우드가 엄청난 존재감을 보이며 팀 공격을 책임지고 있고 허드슨, 오도이와 엘랑가 등 B클럽에서 실패한 선수들의 측면 침투도 날카롭지만 아이나와 미렌코비치 등 수비 라인도 견고하기에 더 높은 순위를 기대 중이다. 웨스트햄은 지난 맨유전에서 보인의 결승골로 승리하고 텐하흐를 경질시켰으며 비디오 판독 오심이라는 말까지 나온 경기였는데 어쨌든 경기를 승리로 마쳤고 쿠두스의 징계로 인해 선발 출전한 솔레어를 비롯해 서머빌과 잉스 등 로테이션 자원의 활약이 컸고 알바레즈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잘 저지했다. 접전을 본다. 노팅엄의 홈이고 이번 시즌 경기력과 분위기에서 상대보다 조금은 나은 게 사실이다. 그러나 강력한 수비와 달리 우드 외에 공격수들의 골이 터지지 않는 건 아쉽고 킬먼과 완 비사카가 수비 라인을 지키며 원정에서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고 알바레즈와 수책이 수비 가담을 할 웨스트햄이 승점 일 점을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사우샘프턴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샘은 리그 최하위로 한 시즌 만에 다이렉트 강등의 위험이 커지고 있으며 아직 구 라운드만 소화한 프리미어리그기에 위로 올라갈 기회는 많지만 반등의 기회를 잡아야 하는데 단 주중에 홈이지만 리그컵 일정이 있었기에 에버튼에 비해 체력적 부담이 크고 암스트롱과 아리보, 페르난데스 등이 풀타임을 소화하기 어렵기에 로테이션 자원들이 힘을 내야 한다. 에버튼은 최근 흐름이 좋고 리그 개막 이후 연패를 당했었지만 팰리스전 승리 이후 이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는데 불안하던 수비에서 브란스와이트와 미카엘 킨 등이 타코우스키의 부담을 줄여줬고 게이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지만 단 조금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은디아예와 해리슨 등이 측면에서 공격에 가담해야 한다. 접전을 본다. 에버튼의 최근 분위기가 좋고 상대가 지쳐있기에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도 있는 경기다. 그러나 에버튼의 원정 경기력이 그리 신뢰할 정도는 아니고 베드나렉과 스티븐스 등이 나서는 최종 수비가 쉽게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을 사샘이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지로나 대 레네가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로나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라스팔마스에 패했으며 빌바오를 잡으며 기세를 올렸었는데 소시에다드와 라스팔마스에 패하며 중위권으로 추락했고 불과 한 시즌 전 라리가 우승을 두고 레알과 경쟁 중인 팀이었는데 도브비크와 사비오가 동시에 떠난 여파가 크고 게다가 최근 부상자도 늘었기에 풀 전력이 아닌데 로메오와 포르투, 치간코프와 로페즈 등 주전급 여섯 명이 빠져있다. 그래도 에레라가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인다. 레가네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셀타비고를 완파하며 무승에서 벗어났으며 디에고 가르시아와 곤잘레스 등이 기회를 골로 연결하며 난적 격파에 앞장섰고 또 타피아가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준 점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는데 단 알레와 라바 등 기대한 공격수들의 골이 나오지 않는 점은 아쉽다. 접전을 본다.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 지로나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홈경기에 임할 것이다. 앙헬 에레라와 반더 비크 등의 공격 가담도 기대할 만하고 단 포르투와 치간코프의 이탈로 화력에 문제가 생겼기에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인데 타피아와 시세가 최종 수비와 간격을 최대한 좁히며 수비를 강화할 레가네스가 귀중한 원정 승점 일 점을 가져갈 것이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